1983년 9월 26일 새벽 0시 14분 소련 세르푸코프 15 핵경보기지. 경보가 울렸다. 미국이 미니트맨3 핵미사일 한 기를 발사했다는 신호. 곧이어 총 5발 감지. 목표는 모스크바, 레닌그라드, 키예프, 민스크 등이었다. 소련은 보복용 SS-18 사탄 미사일 발사 준비에 들어갔다. 핵전쟁까지 남은 시간 5분. 판단을 내릴 사람은 단 한 명. 스탠리슬라프 페트로프 소령. 그가 미국이 공격했다고 보고하면 전쟁이 시작된다. 하지만 그는 멈췄다. 핵미사일이 너무 적어. 진짜라면 수백 발일 텐데. 게다가 지상 레이더엔 아무 이상이 없었다. 그는 결론을 내렸다. 이건 위성 오류다. 경보는 진짜가 아니었다. 태양빛이 위성 센서를 교란한 착오였다. 지구는 살아남았다. 하지만 그는 영웅이 아니었다. 소련은 규정을 따르지 않았다며 조용히 퇴역시켰다. 그가 세상을 구한 줄 30년 후에서야 모두 알게 됐다. 미스터리 펄스.